애완견에게 얼굴을 물어뜯겨 세계 최초로 안면 이식 수술을 받았던 프랑스 여성이 있었습니다. 수술이 성공한 듯 보여서 이후 수십 건의 비슷한 수술도 이어졌는데요. 이 여성 십일 년 만에 숨진 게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김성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수면제를 먹고 잠들었다 애완견에게 얼굴을 물어뜯겼던 프랑스 여성 이자벨 디누아르. 코와 입이 없어지는 등 얼굴 아랫부분이 크게 손상돼 당시 의료진은 재건 수술 대신 안면 이식을 택했습니다. 부분 이식한 얼굴은 뇌사 상태 환자로부터 기증받았습니다.
Dès la sortie, je compte reprendre la vie de famille et par la suite une activité professionnelle. En fait, je veux reprendre une vie normale.
디누아르의 안면 이식 수술 이후 미국과 스페인 등에서 삼십여 건의 안면 이식 수술이 시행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월 마흔아홉 살의 디누아르가 수술 십일 년 만에 숨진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Euh, j'ai demandé à voir euh, euh, qui a été faite.
이식 거부 반응이 심해지면서 의료진이 거부 반응을 없애기 위해 강한 면역 억제제를 투여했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암이 발병해 오랜 기간 투병 끝에 숨졌다고 프랑스 언론은 전했습니다.
Euh,
엠비씨 뉴스 김성민입니다.